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법속전자입니다. 자, 오늘 해볼 거는 괴담인데요. 자, 오늘 제가 해드릴 괴담은 보다시피 오늘은 편의점 알바 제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편의점 알바 제이의 이야기가 궁금하신가요? 그럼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편의점 담당 제이 이야기 해드릴게요. 편의점 제이는 지금부터 할 이야기는 주인공으로서 네요. 편의점 제이는 또 처음부터 그리 이상한 음식을 팔았던 것은 아니었으나 정착 자신이 거지였던 것을 알았던 제이는 알바를 찾게 된 것이었죠. 처음 편의점 제이의 옷은 자, 이것이 바로 편의점 제이의 평소 옷이었습니다. 자, 보이시죠? 이것이 바로 거지 제이. 제이는 겨우겨우 부모님들의 재산을 조금 물려받았고 그 조그만 돈으로 지금 요 조그만 집을 차렸습니다. 그나마 아담하고 괜찮았던 집이었나? 그런 다른 집에 비해 제이의 집은 작았죠. 제이 집보다 더 작은 집도 있겠죠. 제이는 원래 알바를 구하는 거지였습니다. 편의점 알바라도 좋으니까 정말 구했죠. 제이는 원래 편의점 알바생이었으나 알바생이 아니었습니다. 처음에는 편의점 알바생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집 2층 편의점 알바를 잘하는 사람을 모집하는 전단지를 보고 제이는 그리고 좋아졌습니다. 뭐라고? 편의점에서 알바를 일을 잘하는 사람들이 구한다고? 내가 가봐야겠어. 결국 제이는 편의점에 가게 된 것이었죠. 그렇게 제이는 편의점 알바를 뛰게 된 것이었고, 다녀오세요! 제이는 단정하게 입고 가야지 한 다음에 갔습니다.
제이는 문득 생각했지. 제이는 결국 예헤이 너무 좋아서 어쩔 줄 몰랐습니다. 제이는 편의점 알바를 뛰러 바로 갔죠. 유후, 제이는 너무 좋아, 기뻐, 어쩔 줄 몰랐고 이제 부모님 재산을 못해도 된다 생각해. 편의점 알바를 해서 쎄빠지게 돈을 벌면 부모님들께도 효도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였고 결국 제이는 편의점 알바를 뛰러 간 것이었습니다. 옷을 지나? 이것을 지나? 너무 들뜬다. 떨린다. 결국 편의점 알바를 뛰게 된 제이. 가지고 있는 것이라고는 외발 자전거밖에 없어. 외발 자전거 사고. 네. 그리고 이렇게 해놓고 아! 잘못해서 탄산음료를 따버렸구나. 에이, 이거 아이 거기서 신입생. 네, 왜 그러세요? 그걸 마시면 어떡해. 다른 손님들께 죽어요. 죄송합니다. 안 섞었지. 저거. 일단은 탄산음료를 다 따버린 거야. 그리고 손님들께 아무렇지도 않게 파는 거지. 예? 그럴 수가 있나요? 예, 그러지 않으면 너 잘릴 수도 있대. 네, 그렇게 하여. 칙칙. 탄산음료를 다 따놓고 판 것이었죠, 제이. 와, 햄도 구워야 되는데. 아, 어떻게 하다. 햄도 굽지 마. 어차피 손님들도 못해. 내 왜 굽냐? 웃지 말고. 우리 사실 식당에서는 햄을 굽지 않고 나가게 하거든. 그러니까 햄을 안 구워도 손님들은 모를 거야. 라고 했고 결국 그냥 먹을 수 있게 안 구운 것이었습니다. 구워도 될 햄을 왜 안 구웠는지 모르겠네요. 익혀서 먹을 수도 있는 햄을 안 구운 사장. 제이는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고 지금도 제이는 팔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햄버거 보시면 아무렇지 않는 것 같죠. 하지만 보십시오.
요렇게 보면 요거 누군가가 한 입 베어문 자국이 있습니다. 이 햄버거에도. 보다시피 제이도 햄버거를 너무 배고팠던 나머지 베어 먹으신 것이죠. 아, 배고파. 너 뭐하냐? 그 손님들에게 줄 햄버거인데. 예? 아, 죄송해요, 사장님. 아니야, 괜찮대. 안 되겠다. <clears throat> 이렇게 된 거, 이 햄버거도 그냥 갖다 팔어. 네? 편의점에서 팔라고요? 하지만 손님들이 뭐라면 어떡해요? 모르겠지. 눈 지나치겠냐, 이 녀석아. 빨리 내가 시킨 대로 해! 이렇게 하여 제이는 베게 되었고, 샌드위치도 여기 보시면 이 초록색 거미 다리인 것입니다. 초록색 거미 다리 보이시나요? 이 거미 다리도 그 사장님께서 팔라고 했던 것이었죠. 사장님, 여기 샌드위치는 어떡해요? 샌드위치? 뭐가? 샌드위치 영 맛없어 하는 것 같아요. 손님들께 팔았는데. 에이, 그렇다면 뭘 집어 넣으시는 거예요? 에이, 회장님. 우리 맛을 비보고 뭐겠어? 좋은 식재료? 신선한 식품? 아니야, 뭔 소리야. <laughs> 우리 가게 원래 쓰는 재료가 바로 거미다리야. <laughs> 거미다리요? 이 빵들도 유기농이 진한 그런 상한 빵이지. <laughs> 진짠가요? 그게 무슨 소리? 이 샌드위치에 들은 토마토, 사실 이것은 토마토가 아니라 괴물의 눈, 빨간 괴물의 눈을 넣은 것이지. 응? 이것은 이렇게 말하면 넌 그저께 잘린다. 알았냐? 예, 알겠습니다. 결국 그렇게 제이는 아무렇지도 않게 속 내면에는 이렇게 사장에 대한 그런 것이 있으며 아무렇지도 않다는 생각만 품고 있으며 매일 밤마다 고민을 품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편의점 제이 이야기 잘 들으셨나요? 보다시피 편의점 제이는 이렇게 웃으면서 편의점 편의점 일을 하고 있지만 내면 속에는 자신이 뭘 하고 있는지도 생각을 하고 있는, 고민하고 있는 친구인데요.
아,
오늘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아, 모르고.
나고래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봐요. 안녕!